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일 월요일이고요. 사사기 이십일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로서 이제 사사기가 끝이 나는데, 이 사사기에서 베냐민 사람들이 다 죽고 육백 명이 남아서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베냐민 족속들은 그들이 가축과 가족과 모든 것을 다 죽이고 동족 상간 간에 비극이 있어서 그들은 이제 광야에 나가서 피해 있었고, 그들이 더 이상 삶의 존재 가치가 없어져 있을 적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씨족을 멸할 수 없어서 야베스 길르앗이라는 곳의 주민들이 이 총회, 이 군대에 참석하지 않고 또 그들이 여기 회의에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취급하지 않고 그들을 징벌해서 어린아이서부터 어른까지 모두 다 죽이고, 아직 그 남자를 알지 않는 그런 여자들을 사백 명을 갖다가 이 베냐민 족속에게 갖다 줍니다. 그래서 베냐민 육백 명은 그들 중에서 이 야베스 길르앗 쪽에서 여자를 데려다 준 이 여자들을 사백 명을 취해서 아내로 다 삼고, 또 여기에서 이백 명 정도가 여인이 모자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누구도 딸을 주는 것을 금해놨기 때문에 이들을 통해서 기업을 잇기 위해서 실로에서 절기가 돼서 매년에 여호와 앞에 명절을 지내며 춤추고 하는 여인들을 그곳에서 그 보쌈을 해서 보쌈 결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실로에서 춤추는 여인들을 이백 명을 취해서 이 베냐민 족속들이 육백 명이 다시 자손이 번성해서 베냐민 족속을 이루게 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냐민 족속은 계속해서 커가지 못하고 이 육백 명밖에 남아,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이 번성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명이 내려가서 사백삼십 년 만에 장정만 육십만이 돼서 돌아오는 것처럼 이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나중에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다 갈라지는데, 이때에 왜 남유다라고 얘기하냐면 베냐민 족속이 얼마 남지 않아서 이 남유다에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베냐민과 유다와 그 족속이 합쳐서 유다 족속이 되죠. 이러한 비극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보게 되면은 그들이 동족상 간의 전쟁으로 해서 엄청난 손실을 보고 그들을 또 씨족을 멸할 수 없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백 명에게 여자들을 얻어주고 또 그 여자들로 하여금 그, 어, 가족이 다시 생겨지고 또 그 족속이 생겨지고 그 지파가 생겨지게 하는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십삼 절 말씀에 가서 보니까 베냐민 자손이 이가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 자기들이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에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요, 그 성읍에 거주하면서 다시 번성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타락하지 않고 범죄하지 않고 우리가 계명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가지고 그 모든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이고 은혜를 가지고 타락하지 않고 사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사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자기 그때의 왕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소견대로 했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있다 그러면 우리의 소원, 소, 어, 소견대로, 우리의 소견대로 하는 것들이 우리의 소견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서 그때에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자기의 소견대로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계시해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슴에 감동해 주는 대로 우리는 순종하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과 은총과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소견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하나님의 영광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